현관에 손님이 오면 벨소리가 울리고 딱 열어주면 되는 그 순간 정말 편리하죠. 그런데 요즘엔 그런 기본적인 부분에서도 불편함을 느끼는 순간이 많아졌습니다. 고장나거나 소리가 안 나서 난감했던 경험 있으신가요? 혹은 예전처럼 시원하게 벨소리가 들리지 않아 불안했던 기억도 있을 겁니다. 이런 고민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 그런데 이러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. 바로 현관초인종 도어벨 차임벨입니다. 이 제품은 전원 코드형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다양한 멜로디와 소리로 선택이 가능해 누구에게나 적합합니다. 설치 후에는 사용할 때마다 믿고 쓸 수 있어 큰 안정감을 줍니다. 특히 최근 사용한 고객들로부터 높은 점수를 받으며 리뷰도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. 이제는 벨이 고장날 걱정 없이 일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현재 별점 4.7점을 기록하며 359개의 리뷰를 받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소비자들의 신뢰를 얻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정말 유용하게 잘 쓰고 있다는 후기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사용자의 피드백 덕분에 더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되었습니다. 이제는 현관벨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날은 지나갔습니다. 간편하고 스마트한 도어벨로 우리 집을 더욱 안전하게 지켜보는 건 어떨까요? 지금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기회입니다. 링크를 클릭해보세요.